안녕하세요, 나나캣입니다. 오늘은 파괴 수도 도심지 거의 20시간 방치 결과 안내입니다. 클레어, 에이스, 노호, 샤이팀으로 숙련 도작을 진행을 하였고요. 총 소모한 지도는 20시간 동안 약 1400장입니다. 획득한 골드는 약 450만원 정도네요. 첫 번째 페이지부터 획득한 전리품을 확인하겠습니다. 현재 아이스크림 이벤트로 빨갛습니다. 종종 티켓들이 보이는데요. 영혼석 던전 티켓이 이번에는 꽤 많이 나왔더라고요. 오랜만에 방치 획득 아이템 영상을 찍은 것은 바로 원하는 아이템이 오랜만에 나와주었기 때문이에요. 11페이지에 분노 귀걸이를 획득을 했더라고요. 보시는 분들 모두 분노 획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원하는 것을 자주 보고 바라면 나와주더라고요. 오랜만에 분노입니다. 이후에는 전설 아이템이 51페이지 동안 가는 동안 2개 더 나왔고요. 영혼석 던전 티켓이 꽤 나와줘서 좋더라고요. 방치형 이벤트는 빨간색이라서 제가 좋아합니다. 51페이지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영혼석 던전 티켓이 나왔네요. 영혼석 던전 15단계까지 아직인데 클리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어려움 방치형 파괴된 수도 도심지입니다. 요즘에 아이템이 잘 안 나왔는데 분노 귀걸이가 나와서 좀 마음이 풀립니다. 티켓은 잘 나와주는 편이에요. 자동 분해가 생겨서 정말 편하게 방치형을 돌리고 있습니다. 전에는 알람 맞춰두고 자다가 일어나서 아이템을 분해하는 것도 일상이었답니다. 20시간 동안 방치를 돌려두고 확인을 할 때 조금 설레어요. 살레오스 무기가 나왔는데 지나쳤었네요. 무기 포함해서 전설 아이템은 2개가 나왔고요. 살레오스 투구와 용병의 증표까지 나와주었습니다. 전설 아이템이 초반부터 잘 나오면 그 방치형은 계속 아이템이 잘 나와주더라고요. 이번 방치형은 전설 아이템이 많이 나온 편은 아니지만 분노가 나왔고 전설 아이템이 나오지 않는 경우도 많아서 잘 나온 것 같아요. 20시간 획득 아이템 확인이 거의 끝나가네요. 너무 욕심부리지 않는 게 나를 지키는 최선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마음을 비웠었거든요. 분노 불사가 한동안 보이지 않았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분노를 또 만나니 기분이 좋습니다.
자동 분해로 세븐나이츠2 방치형 편하게 이용을 하시기 바라고요. 원하시는 입장 티켓과 원하는 전플 장신구 득템하시길 축복드립니다. 저는 오늘 소원 달성이에요. 기운 뿅뿅 나눌게요. 득템하는 행복 세나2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어려움 방치형 파괴된 수도 도심지 20시간 획득 아이템 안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웃음 가득한 평안한 일상 되시고요. 또 만나요.